세종시 6-4 생활권 첫 입주 아파트 세종마스터힐스 단지 내 부동산 아힐스 중개사무소입니다. 해밀초등학교와 복합 커뮤니티 센터 건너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해밀마을 입지는 북쪽 원수산과 BRT 버스정류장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인구수 약 1만 명, 주택 4,700호 계획되어 있습니다. 세종시 타 단지보다 인구 밀도가 약 30% 낮은 수준으로 주거하기에 쾌적합니다. 특히 공동주택인 세종마스터힐스 규모는 1단지가 1990세대, 2단지가 1100세대, 총 3100세대 대단지로서 평형은 24평, 33평, 39평, 44평, 47평 구성되어 있으며 타입은 총 64가지나 됩니다. 세종마스터힐스의 특징과 인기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가지로 요약이 됩니다. 첫째, 대규모 단지의 장점을 살린 주민 편의시설. 둘째, 학교 및 공원이 통합된 새로운 개념의 복합 커뮤니티 단지. 셋째, 공모전을 통한 특화된 설계입니다. 먼저 주민 편의시설은 대규모 단지의 장점을 살려서 다양하고 충분한 규모로 공급되었고, 생활권 중심에 위치한 복합 커뮤니티와 인접하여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시홀, 공연장 등을 특별히 설치하여 공동체 문화 활성화에 부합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둘째, 생활권 중심의 복합 커뮤니티 센터와 유치원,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그리고 공원, 운동장 등 체육시설이 모여 있습니다. 운동장, 학교 강당, 복합 커뮤니티 센터를 학생과 주민들이 같이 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특히 홍대 건축과 유현준 교수님이 총괄 기획자로 설계에 참여해서 공간 활용을 극대화했다고 평가됩니다. 셋째, 공동주택과 상업시설 간, 공동주택과 복합 커뮤니티 단지를 특화권역으로 묶어서 설계했습니다. 그 결과 입체 보행로를 설치하여서 생활권 중심에 있는 복합 커뮤니티 단지로 안전하게 걸어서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아파트 형태가 다양한 높이와 형태로 설계되어서 차별화된 경관을 자랑합니다. 마지막으로 단독주택 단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뒤편에 원수산, 앞에는 원사천 수변공원이 있어서 풍수지리상 명당 자리에 놓여 있습니다. 자연에 둘러싸여서 따뜻하고 평온한 분위기입니다. 이미 택지 분양이 완료되었고 테라스 마을은 올해 착공 예정입니다. 그 외에 블록형 단독주택인 공유마당 마을, 필지형 단독주택인 오솔길 마을 등 세 가지 형태의 새로운 공동체 마을도 꾸며집니다. 해밀마을에 적용했던 도시건축 통합계획 방식은 입체적 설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방식은 향후 신도시 계획에 적용 예정입니다. 특히 학교와 커뮤니티 시설 그리고 공원을 통합하여 계획하는 방식은 모범 사례로 꼽혀서 3기 신도시 70여 곳 학교에 유사하게 조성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6-4 생활권 해밀마을은 세종신도시에 없는 새로운 마을이 될 것입니다. 단독주택 부지가 완공되면 세종시에 없는 특화된 부촌으로 거듭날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상 세종마스터힐스 아힐스 공인중개사 사무소였습니다.